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유한양행 한번 봅시다. 좀 살짝 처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티잖아. 뭔가 아래쪽에서 버티는데 뭔가 찍어 누르는 그림이 그려진단 말이에요. 이런 거 나오면 뭐 한다고요? 다시 올라간다니까. 찍어 누르는 그림이 나오고 버티다 보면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니까. 버티면서 찍어 누르는 거 이거 나오면 올라가요. 이거 진짜 유한양행은요. 뭐 오늘 안 올라가더라도 오늘 내일 뭐 월요일 뭐 이럴 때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세게 뭐 하나 올라가는 거 무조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괜히 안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면서 혼자서 막 멘탈 털려가지고 그러지 말고요. 애지간하면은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갈 테니까 그냥 손에 쥐고 있으세요. 바이오들이 조금 다른 애들이 조금 빠지면서 ABL 바이오 뭐 이런 펩트론 같은 선봉장들이 빠지고 루닛도 빠지고 이런 애들이 빠지면서 영 힘을 못 쓰는 건 맞아. 그런데도 올라갈 거예요. 돈 많은 바이오 회사인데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가 그렇게 그거 안 하셔도 돼요. 하는 말이 맞을 거니까. 정신 좀 챙겨가고 멘탈 좀 챙겨갑시다 형님들. 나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제발 쫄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안 올라가니까 뭐 답답하기도 하고 열받기도 하고 학원 나기도 하는 거는 뭐 맞긴 해. 근데 뭐 우야겠노. 지금 우리는 이걸 지켜보는 입장이고 나는 뭐 솔직히 수익 중인데 이 위에서 물린 형님들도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하지만은 이렇게 멘탈을 잡아가다 보면은 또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야 뭐 무조건 나올 테니까 애지간하면은 그렇게 보시면 돼요. 쫄지 마시고요. 장기간 이렇게 지켜보게 하고 그래서 미안합니다. 근데 나 유한양행 안 간다는 생각은 솔직히 진짜 아예 안 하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 그거조차도 없어요. 그 정도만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나 진짜 이런 거 안 틀려요. 그러니까 멘탈 잡고 애지간하면은 저 새끼 이야기하는 거 맞다 이렇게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쫄지 마시고요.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정신 차립시다. 진짜로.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일단 오늘 뭐 괜찮네요. 일단 시장이 올라오고 있죠. 특히 코스피가 좀 세게 올라오고 있고, 오늘 올라오는 그 코스피의 주역은 아마 현대차, 기아차가 되겠죠. 아무래도 관세 협정 관련해가지고 또 뭐 곧 할 수 있어, 뭐 빠른 조율 10일 이내로 예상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 있었으면요 아마 이야기를 벌써 했을 건데, 이 없다는 말은 사실 미국의 대외 압박일 수도 있어요. 트럼프 800억 이렇게 치면 아마 나올 건데, 트럼프가 지금 한국이 3,800억 불을 지급하기로 했다라고 서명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지금 기사를 못 찾겠는데 이거랑 이게 같이 나왔다는 말은 아마 입 터는 거야. 한국 지금 3,800억 불을 이걸 지불할 능력이 안 되는데 무슨 3,800억 불을 지불을 한다고, 맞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지금 에이펙 정상회의 이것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 그럴 수도 있고, 줄게요 형님 또 이래놓고 또 나중에 우리가 돈이 없다 또 이럴 수도 있고, 결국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에이펙 이거 망가지면 진짜 좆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모든 걸 에이펙 그거 한다고 그랬는데 시진핑도 안 올 거겠지, 뭐 트럼프도 뭐 그냥 한국 왔다가 바로 갈 거겠지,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게 나오는데, 어찌되었던 지금 조금 그래도 관세 협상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이니까 뭐 아무래도 올라가는 거지. 거기에다가 지금 조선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올라가요. 특히 HJ중공업 이런 것들 아까 10%까지 올라갔고, 뭐 한화오션도 또 어제 매매를 했는데 역시나 또 올라가고 있고. 이게 왜 올라가냐 하면은 결국은 이 조선주들이 떨어졌던 게 중국 놈들이 이 짱깨 새끼들이 한화오션 니네들 미국이랑 협업하면 우리는 니네들 그거 안 해줘. 니네들 그거 제재할 거야 이랬는데, 미국이 니네들 쓸데없이 우리 중국한테 붙지 말고 형만 믿고 따라와라고 한국을 약간은 챙겨주는 뉘앙스를 버려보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좀 그게 되는 거지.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고요. 계속해서 아마 올라갈 거예요. 이제 정상궤도 들어섰죠. 조선주들도 하락장에서 되게 많이 빠졌는데 정상 궤도에 들어섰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들로 멘탈 잡으면 된다고 하고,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아랫자리 깨졌을 때는 매수하는 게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뭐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 로봇주들 지금 세게 올라가고 있죠. 뭐 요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어제 매매한 것들이 결국은 그런 것들이에요. 과하게 떨어졌으면은 매매를 하면 돼요. 기회만 잘 살리면은 돈이 된다니까. 이거 뭐 나 혼자서 먹는 거 아니잖아. 앞에서도 말했잖아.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리는 거예요. 내가 매매하는 거. 내가 매매하는 거 보내드리고, 솔직히 유튜버가 어제 매매한 거 어제 말했어요. 당일 매매한 거 당일날 나 사실 샀다라고 이야기하는 놈 없죠. 없다니까. 왜? 깡이 안 되니까. 자기 거 안 올라가면 쪽팔려서 어떡하노 그러잖아. 자, 형님들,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요. 제가 영상 진짜 많이 찍는데 이거 제가 LG CNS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이 4월달에 28만 4천원에 샀어요. 28만 4천원이 어디냐면요, 요 정도 돼요. 자, 이거 밑으로 거의 1년 내도록 이거 밑이었죠. 지금 내가 사고 나서 그냥 계속 이때 동안 내가 영상을 형님들 나도 처음 물려 있습니다. 근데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했고, 역시나 이거 뚫어주면 된다고 했는데 이쪽 라인 이제 또 뚫어주면서 또 어떻게든 비벼지고 있죠. 요런 것들이 반도체 아저씨가 형님들한테 가감없이 숨김없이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주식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형님들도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뭐 이거 공유해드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이거 해가지고 기계적으로 따라 하시면은 고수익이 나올 거야. 진짜 고수익이 나올 거예요. 고수익 나올 거니까 그냥 형님들 좀 좋은데 매매하시고요. 두산 로보틱스도 이거 올라가면 이제 75,000 넘어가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은 수익 많이 보시고요. 나는 여기에 돈 달란 소리 안 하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좀 해서 유튜브 수익 좀 잡힐 수 있게 해서 앞에서 봤잖아. 그 수익 나는 거는 어차피 나도 애들 먹여 살리는 데 쓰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 좀 도울 수 있도록 유튜브 수익만 좀 잡힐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자, 형님들 지금 기회예요. 하나의 기회고요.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 시장이 올라가서 기분 좋아요. 솔직히 기분 진짜 좋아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거 내가 오늘 아침에 영상에서 고점 찍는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고점 찢었죠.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애지간하면 흘러가요. 뭐 지금 좀 올라갔다 빠지긴 했는데 이거 효성중공업 이런 변압주, 그 다음에 내가 형님들 나도 물려있어요 했던 원전주 이런 애들 다 지금 고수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형님들도 따라오시면은 그냥 가만히 숨만 쉬어도 수익이 나올 거예요. 그냥 따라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젠 좀 한숨 쉬면서 내 영상 보지 말고 앞에서 내가 이야기하잖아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린다고. 이런 이야기 할 때 그래 이 새끼는 이런 거 안 틀리지 하면서 확신에 탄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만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시장 고생하셨어요. 지금 현재 시장은 좋고 아마 계속 좋을 거야. 바이오가 조금 수복이 돼야 되는데 바이오가 지금 정신을 좀 못 차리고 있는데 그 와중에 하나 두 개씩 올라가주면서 조금씩 정신을 차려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러한 바이오 주식까지 좀 바라보면서 가다 보면은 또 위로 올라가는 그림들 또 바이오도 나오고 또 다시 또 사이클링 돌면서 또 바이오가 올라갈 땐 지 혼자서 겁나게 많이 올라갔잖아. 요런 그림들 계속 그려질 겁니다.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갈 테니까 멘탈만 잡아갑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계적인 매매는요, 그냥 따라만 하셔도 되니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 또 파이팅 외치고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외치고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놓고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럼 오늘 파이팅만 하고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